국민내일배움카드 등 기간 5년간 대상 누구나 일부 제외 지원, 지원금액 300만원에서 500만원이 지급이 됩니다. 카드 한 장으로 시작하는 다양한 훈련과 취업, 이직 등으로 인한 다양한 요구와 필요에 맞는 직업능력개발 지원제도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급격한 기술 발전에 적응하고 노동시장 변화에 대응하는 사회안전망 차원에서 생애에 걸친 역량개발 향상 등을 위해 국민 스스로 직업능력개발 훈련을 실시할 수 있도록 훈련비 등을 지원하는 제도이며, 일자리를 구하고 있는 청년, 구직자, 재직자, 재취업자, 재취업 희망자, 다른 분야에 관심이 가는 이직 희망자, 업무 역량을 향상시키고 싶은 회사원, 은퇴 후 새로운 인생을 준비하는 중 장년, 새로운 경력을 다시 써내려갈 여성들까지 역량 개발에 필요한 사람들에게 1인당 300만원에서 500만원까지 지원되는 것이 바로 국민내일배움카드입니다.
그럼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신청기간 언제라도 신청이 가능하며 전화문의 고용노동부 고객상담센터 전화는 국번 없이 1350번입니다. 신청 방법: 가까운 고용센터를 방문하거나 HRD넷 직업훈련 지식 포털 사이트를 통해 신청 가능하며 접수기관은 고용노동부 각 지역 관할 고용센터 및 고객상담센터입니다. 지원 형태 서비스입니다. 소관기관 고용노동부 최종 수정일 2022 12 26입니다. 다음은 지원 대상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국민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다음과 같은 사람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1. 공무원, 사립학교 교직원. 2. 졸업까지 수업 연한이 2년이 초과하여 남은 대학생 및 졸업 예정자가 아닌 고등학생. 3. 현 매출 1억 5천만 원 이상의 자영업자. 4. 월 임금 300만 원 이상인 대규모 기업 근로자 만 45세 미만. 5. 월 소득 300만 원 이상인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등. 6. 만 75세 이상자 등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전화 국번 없이 1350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선정 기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직업 경력 직업능력 수준, 취업희망 분야, 직업훈련 경험 등 직업훈련의 필요성에 관하여 적정 기간을 정하여 훈련 상담을 실시하고 그 결과 훈련의 필요성이 인정된 경우입니다. 현재 정부 지원 훈련 과정을 수강 중인 사람 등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특히 주의할 점은 해당 연도 예산 범위에서 지방관서별로 계좌 발급 인원을 사전 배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산이 일찍 소진될 수도 있으니까 남보다 빨리 신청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지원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원 내용은 5년간 300, 500만원 한도 내에서 고용노동부로부터 인정받은 적합훈련 과정을 수강하는 경우 훈련비의 일부 또는 전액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신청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신청 기간은 언제라도 신청이 가능하며 가까운 고용센터를 방문하거나 HRD넷 직업훈련 지식 포털을 통해 인터넷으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국번 없이 1350번으로 문의하셔도 좋습니다. 제출 서류, 신분증, 직업능력개발 계좌, 내일배움카드 발급 신청서, 개인정보의 수집 이용에 관한 동의서, 기타 지원 대상별 입증에 필요한 서류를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접수 문의처는 고용노동부 각 지역 관할 고용센터 및 고객상담센터이며 필요한 경우 해당 연도 예산 범위에서 지방관서별로 계좌 발급 인원을 사전 배정할 수도 있으니 가급적 빨리 신청을 하시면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상세한 것은 고용노동부 고객상담센터 국번 없이 1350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복지 알자TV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